아, 교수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저 이재황 교수님께서 우리 이제 선장에듀 평생교육원에서 아, 이렇게 꿈나무들 아이들을 위한 또 도예가들을 육성하는 어떤 프로젝트도 같이 이렇게 봉사로 하시기로 하셨는데, 오늘 특별하게 어, 우리가 철화 분청사기 이렇게 도자기 두 점을 가지고 오셨어요. 교수님이 분청사기, 철화 분청사기에 대해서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고려시대 청자가 있고요. 그 고려 말에 이어서 분청사기라는 도자기가 만들어집니다.
네.
그리고 이제 조선이 전반적으로 백자가 만들어져서 우리나라는 삼 대 도자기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 분청사기가 굉장히 그 우리한테 주는 의미가 큰 것은요. 어, 청자나 백자나 이렇게 관요에서 강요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분청사기는 직접 서민들이 만들어서 사용했기 때문에 가장 한국적인 그런 요소를 갖고
네. 아, 서민들이 가장 이렇게 즐겼었던 분청사기, 예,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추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이 분청사기는 쉽게 어, 이 용어를 이제 설명하자면요. 청자는 청자인데 이렇게 하얗게 분을 바른 청자, 분 바른
음.
아, 네.
청자를 줄여서 분청사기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이게 어, 고화도로 군 도자기가 청자, 분청사, 백자로 세 가지로 나누는데 이 분청사기 기법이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네, 예.
음.
그런데 독특하게 각 지역마다 다 다르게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제 어, 전라도에서는 어, 덤벙분청이 발달이 되고요.
네, 예.
경상도에서는 어, 인하분청이 발달이 되고, 충청도에서 유일하게 독특하게 만들어진 게 이 철가루로 그린 철화분청사기가 만들어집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철화분청사기는 계룡산에서만 유일하게 대량 생산이 됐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큰 어, 의미를 두는 게 회화적인 도자기라는 겁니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대부분 이제 도자기 중에 그림을 그리는 도자기들은 가격이 아주 비싼데,
예, 예.
음.
네.
어, 이게 역사적인 의미를 또 둔다면 일본의, 어, 일본 도조 아리, 어, 이삼평이란 분이 일본에 가서 이 도자기를 만듭니다.
어.
그 다쿠촌에 만들어서 일본 도자기의 어, 그 시초가 돼요.
네.
음.
그래서 일본 도자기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럽에 이게 많이 전파되게 됐는데, 그 시발점은 계룡산의 이 철화분청사기가 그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게 더 의미가 있습니다.
네, 네.
예, 현재 와서 아쉽게 이제 그 만들어졌던 이 도자기가 십육 세기 중반에 이제 그 소멸이 되는데, 어, 이게 그 몇, 어, 한 삼사백 년 동안에 안 만들어졌으니까 굉장히 아쉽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그 대학교를 졸업하고 지금부터 한 삼십 년 전에 이 도자기에 대한 복원을 하고자 해서 어, 그냥 이 일만, 어, 집중해서 작업을 하고, 어, 살아왔습니다.
삼십 년 동안.
예, 예. 그 오랜 시간이었죠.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예.
예, 예. 대학 막 졸업하고부터.
그래서 예, 예.
야.
그래서 한 길만 팠다고 그래, 그, 그렇게 했고요.
예.
어,
그래서 삼십 년 만에 복원하신 건가요?
예, 예.
야.
정말 의미 있다고 생각되는데 또 그러한, 어, 노력 끝에, 어, 지금 이천십팔 년 사월 십육일 날 아주 저한테 귀중한, 어, 선물을 한 개 공주시에서 줬는데요.
예.
음.
어, 이 철가루가 유일하게 이제 계룡산에서만 났고 이 채굴지가 공암이라는 그런 바위굴인데 그것을 공주시 향토사적 삼십 호로 지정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 이것은 의미가 있는 거는 그동안의 그, 어, 도자기 사적지는, 어, 가마를 위주로 해서 사적지를 만들었는데,
네.
음.
어, 재료로 사적지를 만든 건 전국의 첫 번째입니다.
어,
<laughs> 예,
네.
대단하시.
그래서 저한테 큰 의미가 있고요.
예.
예.
이런 것이 이제 더불어서 제가, 어, 이제 지-, 오늘에 와서는 공주시 명장 일 호가 될 수 있는 그런, 어, 기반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아우, 대단하시네요.
그 동굴, 동굴도 교수님께서 발견하신 거죠?
예, 예.
어,
제가, 예, 그전에는
예.
어, 어떻게 발견하시게 되셨어요?
아, 동굴을 이제 발견하게 된 거는, 어, 이 철화가 그 주변에서 아무래도 이 조, 조건에 적합한 철화가 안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면 집안에 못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못으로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 생각드는데 그건 그 불합리한 적이 많은 요소들이 도자기 안료로는 사용이 안 됩니다.
음. 어.
그리고 또 세-, 어, 주변에 뭐 산화 제이철이라든가 이런 거 붉은 철들도 있는데 그것도 조건에 많이 안 맞아서 많은 시간을 이게, 어, 철 안료를 찾는데 소비를 하게 됩니다.
음.
그러다 보니 최종적으로, 아, 최종적으로 철이 어디서 났을까 하는 궁금증이, 어, 그 암석동굴이 있는 그 구무동굴이라는 곳에서 저굴이 왜 파였을까라는 그런, 에, 의문점이 생겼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굴을 암석을 분석하고 암석을 분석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도자기 유약이 반짝반짝 빛나지 않습니까?
예, 예. 음.
네.
그래서 우리가 도자기 피부라고 하는데
네.
네.
그걸 만드는 유일한 돌이에요.
예.
어.
예.
그래서 어 이게 도자기하고 연관되겠다 생각이 난 겁니다.
예.
음.
그래서 이제 그 돌을 깨서 갈고 그렇게 곱게 하다 보니까 거기서 정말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그 안에
네.
네.
검정색의 철, 자철석이라는 게
예.
네.
어 이제 이게 막 미세하게 만들어진 겁니다.
어.
아, 이게 이철분인가 하는 생각을 갖고 제가 모아서 이거를 이제 과학적으로 어, 한국 세라믹 연구원에다가 분석도 하고 저도 실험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이 학계에서 인정하게 됩니다.
예. 음. 아.
아, 이게 맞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인되게 됐고요.
네,
네. 이야.
그런 것이 이제 그 논문으로 집필이 돼서 어, 이천십구 년에는 계룡산 철화분청사기라는 책을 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책을 일, 이, 삼 권을 만들어냅니다.
<laughs> 네네. 아,
네,
그래서 이제 그 책자가 어, 그 적 각국의 유명한 미술관, 또
대단하시.
음,
음.
박물관, 그다음에 대사관에 다 보냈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철화분청사기는 전 세계에 자료가 다 퍼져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학술적으로 많이 이제
예,
음.
공부가 될 거라고 생각 들고요.
네.
이게 어, 저희 집, 저, 저희는 이제 도예촌이다 보니까 그 중에 한 분이 어, 프란체스코 교황이 어, 내, 내한했을 때 이걸 또 선물을 줘요.
네, 예,
그래서 이 도자기는
음.
예,
또 교황의 선물로도 또 유명합니다.
예,
<laughs> 또
음.
예.
그렇게 됐고요.
아,
어, 이 자철석이라는 특성은 어떤 지남철에서 이렇게 붙는 거잖아요.
네, 네,
음.
어, 그래서 그 계룡산이 그런 기가
네,
음.
받는 그런 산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예.
네. 네.
여기 교수님, 여기 보면 물고기가 하나 그려져 있거든요.
예,
이 물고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예. 아, 예. 많은 사람들이 그 물고기에 대해서 굉장히 그 이제 그 여러 가지 얘기들도 하고 궁금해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 물고기가 그 굉장히 주는 의미가 있는데요. 일단 그 입신양명이라든가 그다음에 잠을 자지 않는 물고기로 해서 그 굉장히 그 이제 공부를 하는데 그다음에 관직에 올라간다는 그래서 물고기 그림이 있다면 집안에 좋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예.
근데 성서에는 오병이어라고 하는데
네.
음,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거기 뭐 그 오천 명을 이제 먹여
음.
음,
살렸다는 그런 어 성서 성구 어 성서 구절이 있는데 그래서 종교적으로도 굉장히 뭐 의미가 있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 물고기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어 세계에서 유일하게 어 계룡산에서만 어
물 좀 가져다 드려요.
음.
나타납니다.
음.
그래서 독창성을 갖추는데 이 물고기는 음 처음에 원나라의 마, 원나라 원 <laughs> 원나라 말에 어, 쏘가리라는 어, 그림으로 그 고려 개경의 청화백자로 선물을 합니다.
네. 네. 쏘가리. 네. 아.
이게 쏘가리는 어, 이게 앞에 모양 지금 얼굴은 쏘가리인데 뒤는 이 꼬리가 좀 틀린데요.
음. 네. 예.
쏘가리의 꼬리는 둥근 꼬리에다가 붉은 반점이 있어요.
음. 아.
근데 이 그림은 어, 시, 세워, 어, 시간이 지나면서 갈래꼬리로 변했고요.
음.
그 반점에서 어, 비늘로 이게 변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음.
음,
아, 이건 쏘가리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학술적으로 누치라는 학명으로 발표하게 됩니다.
음.
네,
그래서 누치라고 이름을 합니다.
누치. 누치.
네, 예.
음.
근데 그래서 이 이제 계룡산에서만 볼 수 있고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일본에서는 이 가라츠라는 곳에 가면은 이 물고기 있는 어, 하- 어, 도자기들이 많이 이렇게 그려진 거는 계룡산에서 받은 영향 때문에 그렇지
음.
네,
않나 생각됩니다.
음.
예, 예.
네. 이 물고기는 일급수에서만 사는 거죠?
이,
예.
네.
예.
음.
이게 지금 화병으로 쓰이는 건가요? 이 도자기는?
이제 액체를 담는 그릇이니까 뭐 주병이라도 하고요.
네.
뭐 요 물 액체를 담는 그릇으로 생각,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주병이나 이제 술도 담고 물도 담고, 아, 네, 미인들은 꽃을 담고, 네.
예, 예, 예. 그, 그다 예.
<laughs> 예. 교수님, 어, 저기도 작품이 하나 있는데, 어, 저 작품에 대해서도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참 아끼는 작품 중에 한 작품인데요.
네, 네, 네. 네, 그림이 아주 독특합니다.
이, 네, 이것이 그 회화적 요소가 굉장히 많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애착을 가졌던 작품입니다.
네.
이 작품을 이제 설명을 한다면 우리가 칠, 팔월에 보면 산에 뭐 여기 북악산도 보면 하얀 어, 운무가
음.
예,
땅에서 막 하늘로 올라가면서 무한의 형태들이 막 추상적으로 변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이게 보고만 있어도 이 꿈틀꿈틀거리는 그런 역동성이라든가 에너지가 이제 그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런 걸로 해서 어 굉장히 그 우리한테 그 감명을 막 주는데요.
음.
그 어, 계룡산에도 그 이런 어 형태들의 그 구름들이 많이 나타, 나타납니다.
음.
그래서 그 저는 이제 그 계룡산이란 용이란 명칭과 그 다음에 거기서 꿈틀거리는 운무가 뭉쳐서 용은 구름을
음.
네,
만나야지 또 비를, 어,
예.
예,
비를 내리고 여의주를 물지 않습니까?
음.
그러듯이 강렬한 어떤 어, 그런 자연의 에너지를 이 속에 집어넣게 표현한 겁니다.
예, 예,
그래서 밑에 어, 에너지라는 그런 어, 거를 이렇게 집어넣고요.
예,
그것이 상승하면서 기운 상승이 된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우리한테 뭉클뭉클하는 그런 추상적 어,
네,
음.
형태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음.
예. 용이 지금 승천하고 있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운문을 타고.
네.
네.
예, 예.
이거는 그럼 작품 이름을 뭐라고 해야 됩니까?
계룡과 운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계룡과 운무.
아, 계룡과 운무.
예, 예. 제가
오, 예.
좋네요, 제목도.
계룡은 그 계룡산에서 따온 거고요. 그 다음에
예.
예.
운무는 그 아까 추상적인 문양을 상징하기
음.
예.
때문에 어, 그래서 이 구상적인 문양은 이렇게 딱딱 떨어지지 않습니까?
음.
뭐 정물하면 뭐 이렇게 꽃 이렇게 하듯이
음. 음.
예.
저는 이 추상적 문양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형태가 알아볼 수 없는 그런 형태를 좋아해서 이렇게 제 소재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이것도 철화분청사기라면 저것도 철화분청사기의 일종인가요?
예, 예, 예.
그럼 이것도 그러면 오백 년 전에 저런 식으로 만들어졌었던가요?
음.
아니면 교수님이 새로?
이거는 아, 이건 복제품이고요. 이게 전승도자라고 하죠.
아, 예, 예.
전승을
전승도자기.
아.
받았으니까 이거는 제 창작품입니다.
네. 네.
창작품 그러신 것 같았어요.
예, 예.
네.
오백 년 전에는 저런 형태가 없었을 것 같더라고.
예, 예.
네.
야, 분청사기로 이제 새로운 어떤 분야를 이제 만드신 건데, 그러면 이제 이런 철화 분청사기 하면은 사기 하면 이런 거라는 그릇을 생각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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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거는 이제 저것도 철화 분청사기인데 액자화한 특별한 배경이 있으신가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어, 이거는 이제 생활용기로 써서 지금까지 내려왔다면 이 현대 작가들은 정말 이 융복합에 대한 어떤 그런, 그런 작업들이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네, 예.
음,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뭐 한국화, 유화 아니면 도예가 이게 아니- 개념이 아니라 이 작가가 표현하는 어떤 소재를 떠나서 다양한 작품들이 만들어지는데요. 저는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화가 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음.
음,
유화도 될 수 있고 그게 소재가 다만 도자기를 걷다는 이런 걸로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어, 이거를 어, 도 도자판화라고 하는데요.
예, 예.
도, 아, 예.
음,
도자판화.
아, 도화, 도화라고 하기도
도,
음,
하는데요.
도화.
음,
예, 이렇게 해서 이런 작업들을 요새 도예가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작품들 많이 이제 많이 볼 거라고
예.
음,
생각됩니다.
도자기 그림에서 도화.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아, 우리 전문용어 하나 배웠습니다. 도화.
아, 네.
네, 예, 예. 저 도화 밑에 보면 이름이 이렇게 써졌는데 한문으로 교수님 성함을 이렇게 흘려서 이렇게 저것도 예술 작품화 하신 거네요.
예, 예. 예, 제, 예, 제,
서명 자체가 예술입니다.
아, <laughs> 그렇죠.
네.
제가 사실 저 제 서명 이름이 어, 굉장히 그 보기 좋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제가 군대 있을 때 저 사인 연습을 많이 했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음,
제가 이제 그 사인을 이렇게 쉽게 쉽게 한 게 아니라 제 나름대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인에 대한 칭찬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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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사람이 이제 황, 제가 이재황인데 황자는 사람이 막 뛰어가는 형태도 되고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예.
음,
어, 제 사인에 대한 그런 그, 그, 어,
음, 그러네요.
예, 예, 예.
감각 이거를 굉장히 좋게 보고
음,
그러니까요.
있습니다. 예.
한문을 아주 그냥 그 형이상학적 표현이 플러스된,
예.
음, 네.
네, 예술 작품 같습니다. 사인 자체도.
아우, 고맙습니다.
네, 예, 예.
<laughs>
예, 저도 사인을 이렇게 그 두 개를 갖고 있는데, 어, 이제 외국에 이렇게 심사원들이 와서 제 사인을 보더니 예술가의 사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아,
<laughs> 예, 저도 이제 사인을 어떻게 만들까 고민을 해가지고 이제 탄생을 하게 됐는데 많은, 어,
예. 예. 예.
음,
이렇게 고뇌를 하시고 만드신 사인 같습니다. 네, 네,
음,
아유, 예.
네.
사인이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보면은 작품이 좋은데 사인이 이게 잘못되어 있으면 작품의 가치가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저는 작품이 뭐 좋지 않더라도 사인 한 개를 또 해놓으면 되게 좋아 보인다고 <laughs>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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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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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역설적으로.
네.
그래서 예, 사인도 굉장히 중요한 예,
네.
음,
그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이 도자기에도 교수님의 또 흔적을 또 이렇게 각인시켰을 것 같은데, 예.
예. 어, 이 바닥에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닥이에요. 한번 바닥에 한번 볼까요?
예, 예. 예, 예. 바닥에 이게 어,
오, 여기 있네요.
네.
긁어놨죠? 예, 예.
예, 예, 예.
어, 네. 아, 이쪽에. 아, <laughs>
네.
아, 됐네요.
예. 아, 이천십구 년.
예, 예.
아, 이렇게 이천십구 년에서 이것도, 아, 교수님 그대로 이재황, 음,
음.
음, 예, 예.
이 한문으로 해서 그 형상화한 <laughs> 예, 예, 글씨가 적혀져 있는데요.
예, 황자, 예, 예.
예.
일단 이 도자기는 일본에 가면 굉장히 유명해요.
음.
왜냐면 우리가 계룡산 하면 국립공원 계룡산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예.
네.
예, 예.
일본에게 계룡산 하면은 이 도자기 이걸 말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음.
아.
일본어로는 이제 케류잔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그 도자 용어, 어, 용어 사전에 케류잔으로 나와.
네.
이, 이거 좀 이 형태를.
어, 어,
아, 캐류잔.
그래서 예, 예, 그
그래요? 아.
예.
계룡산이란 말인데, 어,
예.
아.
그만큼 이게 이 형, 지금 이 도자기의 형태라든가 저 물고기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 분청사기를 어, 고유명사 시켜가지고 일본
음.
음.
네.
사람들이 가장 탐나서 하는 어, 작업
음.
아하.
중에 이 케류잔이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러면 오백 년 전에도 이 물고기 그림이 이 주변에 들어 있었던 건가요?
예? 똑같은 복원품이기 때문에 예,
똑같이.
네.
이 대표 사진입니다. 이게 예, 이게 보면은
네. 아, 대단하네요.
교수님, 이게 이제 그 우리 아이들의 꿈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기증을 해주셨는데, 어, 작품의 가치로 보자면 제가 이제 문외한이라 잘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이제 오백 년 만에 복원되고 이렇게 했다면은 대단한 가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이 정도 가치라면 어느 정도로, 어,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될까요?
그건 작가가 참 평가하기가 어려운 말씀을 전해주신 거고요.
아, 예. 그러면은 이제 이게 어, 어딘가에 이제 예술을 아시는 분들이 사가셔서 이렇게 전시돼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어느 정도 가격으로 이렇게 거기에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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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꼭 대답해야 됩니까? <laughs> 제가 왜 그러냐면은 작가의 작품은 가지 소장하신 분들에 대한 이제 그 사람들마다 서로 이제 부르는 가격도 틀리고 또한 어, 자, 어, 제가 그 문제가 어려워서 사실은 작품의 가격이나 이런 건 제 아내한테 맡겨버려요.
예, 예. 아하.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런가요?
그냥. <laughs> 그래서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아니, 어디에 가면 이게 천만 원에 팔려서 전시돼 있다는 이야기도 들었고 그런데, 그, 그게 맞습니까?
예, 예.
아, 그럼 이거는, 어, 과거에 천만 원에서 이건 천만 원보다 좀 더 나간다고 해야 되겠네요.
음.
<laughs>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예. 근데 저거는 이제 도화는, 어, 이 도자기보다 더 훨씬 비싸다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음.
그러면 한 가치로 따지면 한 두세 배.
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예.
아, 어, 예, 예. 두세 배 정도.
네.
어, 이-
오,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작업에 대한 그, 그 과정상에서 제가 전승이라는 그 모티브를 이렇게 만들었느냐 아니면 새로운 이게 창작에 대한 모티브를 갖느냐 이거는 굉장히 큰 의미를 두거든요.
네, 예. 그렇죠. 우리 저 백남준 작가가
예, 예, 예,
음.
저 비디오 아트를 만들면서 아주 대단한 작가로 이렇게 했듯이
예,
음.
이것도 새로운 신세계를 개척하신 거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작품의 가격은 좀 다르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최소 이, 삼천 이상을 봐야 된다. 아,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이야.
예, 예,
네, 네. 예, 오늘 교수님 너무나 감사하고요.
네.
저희가 아이들의 꿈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함께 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이 듭니다.
예.
앞으로 좋은 그림들 많이 이렇게 또 작품들 많이 만드시고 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빛나는 이 도예 명장으로 이렇게 계속 그 역할하실 수 있기를 저희들도 기도하겠습니다.
음, 아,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